자, 오늘 2부는 예, 몬헌을 하려 했는데 이 영웅온라인 뭔가 이끌려가지고 마음이 가는 영웅온라인 맛만 보겠습니다. 어? 나 M캐시 왜 27,000에 있죠? 아, 이거 아까 보니까 홀릭2 있던데 홀릭2 때 질렀던 것 같다. 진짜 씨발 나란 새끼 여기저기 똥 존나 싸질러 놨구나 진짜. 자, 일생서버 여기죠? 일생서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본 플레이 약관에 동의하시면 이 사유를 막론하고 캐릭터의 영구적인 죽음에 동의한 것으로 간주됩니다. 이러한 사유의 범위에는 연결 해제, 렉, 서버 강제 종료, 게임 플레이 오류 포함하여 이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상호 합의가 전제된 플레이어 간 전투, 의도적으로 플레이어 간 전투 상태로 활성화하여 사망한 경우 플레이어 일부 중 하나입니다. M게임은 본 서버에서 고의적인 부정적인 행동을 일삼는 플레이어에게 최고 수준의 제재를 부과할 권리를 지닙니다. 누구든 일부러 고의로 상호 합의 플레이어 간 전투 외적으로 플레이어를 사망하게 만들거나 플레이 환경에 분란을 일으킬 경우 계정에 제재가 내려질 수 있습니다.
에이, 괴롭힘, 각종 방해 등등 허용해야 재밌지.
캬, 이런 발언 여러분 좋지 않습니까? 왜냐면 봐봐요 여러분. <laughs> 일반적인 게임사는 여러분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그냥 목록 쫙 적습니다. 뭐 몹사 행위 영구정지, 뭐 영구정지. 근데 여기는 그냥 딱 말하잖아요. 야, 똑같은 짓 하면 다 뒤진다이. 딱 느낌 나잖아. <laughs>
20벌 약관의 담정이 반놈은 또 차온 보네.
자, 갑시다. 개파 정파랑 사파인가요 이거? 남림 야수왕, 남림 여제, 백무정, 대소려, 곽천, 임아령, 호월령, 현장. 아, 야, 이거 혹시 뭐가 좋은데요?
할배도끼 캐릭이 낭만정배입니다.
할배 도끼가 낭만 정배라고? 곽천? <laughs> 상남자요. 안녕하십니까. 생각보다 괜찮은데? 뭐 이보시게 우리 좀 도와주게. 남은 사람이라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지 않겠나. 작년에 역병이 부려 개들이 병 걸리더니 수가 늘어나 감당이 안 된다. 굶주린 아랑을 처치해달라. 아, 야, 이거 하드코어 서버 시야 제한된다는 게 이거였구나. 너무 좁은 거 아니야 이거? 아랑을 잡으러 가야 돼.
7회.
아랑 이렇게 다 뜨네. 빨갛게 뜨네. 갓게임이네 이거. 왜 이렇게 친절해 게임. 근데 쭉 돌아가야 되네. 아, 안녕하세요 지기미님. 아, 아랑이 이거구나. 아, 아랑이 이거군요. 알겠습니다. 공격. 야, 왜 이렇게 부드럽지 진짜?
인벤창 보급품 까십시오. 지원 무기 줍니다.
창이 데미지가 16에서 21이고 부가 10에서 31임. 부가 약간 도박 무기네. 부로 간다. 아, 씨발, 나 죽겠다. 잠깐, 잠깐, 물약, 물약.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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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Heal, heal, heal 좀, 힐 좀! 피 어떻게 <laughs> 재우나요?
지운기조식.
Z요? 아, 이거야? 아, 이 새끼 사투리도 시청자네. 방금 Z 눌렀네. 레포데? 이 새끼 장트러블 하냐? 딴 직업 좀 해라. 아, 이 직업만 여기서 시작인가 보다. 맞지? 시작 마을이 다른갑다. 상대방 우클릭해서 마코라 신청 어떻게 하는데? 아! <laughs> 야야야야, 멧돼지가 저거 존나 세다. 야, 튀어 튀어. 아니 근데 이거 컨셉 재밌다. 이거 시야 좁게 하는 거 안 그래요? 아, 야! 아, 잡아, 야, 잡아, 잡아, 잡아. 얘 별로 안 아파. 잡을만해. 아, 이런 놈들이 이제 사망의 원인이 되는구만. 대단하구려. 당신만 믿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마을에 곡식이 하나도 없네. 곡식 좀 갖다 주겠나? 곡식자루. 폐가 근처에서 곡식자루 구할 수 있대. 폐가 여기 있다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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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임마 죽는다. 야, AI돈 죽는다. 아하, AI돈 개삭 나왔습니다. 아, 임마, 이 무림은 아무나 있는 곳이 아니야, 이 자식아. 임마. 대련 3초 후, 2초, 1초. 이거 안 되잖아. <laughs> 초보자 지역은 대련 안 되나 보다. 아! <laughs> 짱 트러블 카트!
코코컨 마을에 포대 장트러블이나 하러 가라.
아, 근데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냐. 아, 나. 아, 근데 님들 여기 경험치랑 드랍률 1000%다. 하드코어라서. <laughs> 레프트 4 데드. <laughs> 조력에, 아! 야야야, help help! 도움 도움 도움! 공기조심. 꽃솜돈이 죽었어? 안 죽었네, 안 죽었네. 근데 여러분, 나는 이게 좋네요. 특히 여기 지금 님들 스탯 보세요. 공격력, 마법 공격력, 방어력, 마법 방어력. 깔끔하잖아. 옵션이 깔끔하잖아. 뭐 더 할 것도 없이. 에? 없다니까. 옵션, 다른 옵션. 아, 있네요. 아, 미안합니다. 아, 속성이 있구나. 아, PVP, 아, 있구나. 아, 미안합니다. 예. 1갑자가 레벨이에요? 아, 1갑자가 10렙이다. 아, 나 1갑자요. 따위. 아, 아니 오목을 갑자기. 야! <laughs> 이거 유희왕 아니? 왜 이렇게 신경 써놨냐? 아니 이거 남들도 보라고 하는 거 아니야? 이거 그 어디 그 노인들. <laughs> 아니 그 왜 그 어디 바깥에 왜 노인들 모여서 그 장기 두면은 그 뒤에서 보라고 그 삼자들이 이제 멀리서 볼 수 있잖아. 아, 이렇게. <laughs> 내가 이겼지 이거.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아, 이거 그냥 네 줄 맞추면 바로 이기네. 야, 폭주까지. 크크. 근데 이런 게 여러분 누가게임 취지에 맞는 겁니다. 나는 이 게임 그 일생서버 공지사항부터 냄새가 났어. 낭만의 냄새가. 말 장착했나? T 됐다. 이야, 저는 여러분 이것도, 야, 이거 이 게임은 몇 년도에 나왔어? 말 탈 때 모션, 점프 굳이 제가 좋아하는 거 있죠. 굳이 이럴 필요 없는데 그냥 띡띡 타면 되는데 저는 이제 이런 걸 좋아합니다. 저는 물론 말이 투명 상태에서 갑자기 나타나는 건 좀 짜쳐. 물론 저 어디서 달려와 줬으면 더 낭만이 있었을 텐데 그래도 이런 점프 모션으로 타는 행위를 만들었다?
좋습니다. 자네가 그 무림인이구만. 이 책을 선물로 주겠소. 무공책을 우클릭하면 무공이 배워진다. 뭐야 이거? 배운 거야? 아, 책을 장착하고 책을 펼쳐가지고 스킬을 배우는 개념. 오호, 이것도 신선하네요. 그럼 잠깐만, 책을 뺄 수도 있나요? 그런 건 아니지? 아, 폐공! 무공이 사라집니다. 창은 폐공 해보자. 아, 이러면 책이 아예 사라져? 아, 신풍은영. 신풍은영 5단계를 찍어야 이게 열리네. 야, 근데 나 이제 퀘 다 한 것 같은데? 메인 퀘 이제 없는 것 같은데? 아, 이 재료를 가져오면 무공서를 제작을 해주네? 호수아비. 야, 스킬. 어? 야, 말 타고도 때릴 수 있어? 오, 신풍운영. 야, 대사도 외운다. 대사도 나와. 야, 낭만 좆되는 게임 찾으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이 하드코어를 서버를 해보니까 본 서버도 한번 해보고 싶네요. 생각보다 게임이 디테일한 것 같아서 이 무협에 대해서 제가 무협 좋아하거든요. 풍뢰 두락, 번개의 힘을 실어 피해를 입힙니다. 풍뢰 두락 써보겠습니다. 풍뢰 두락! 오, 괜찮은데.
형님 시볼 도끼 먹어서 형님한테 들어가다가 뒤졌습니다.
야, 임마.
크크크크크.
무림 세계는 그렇게 만만하지 않다 그랬지 내가. 어? 도모는 이제 족밥이지. 어! 아, 으야! 야! 야! 씨발. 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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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시오! 도와주시오! 아, 씨발. 잘 가시오! 의리 없네. 미안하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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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지금 죽겠어. 야, 말타. 사람들 많은 데서 비벼. 잡아줘. 잡아줘. 그렇지. 그렇지. 비벼, 비벼, 비벼. 와, 진짜 존나 무섭네. 와. 오! 보스. 싸워보자, 싸워보자, 싸워보자. 야, 잠깐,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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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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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 걱정 마셈. 고맙소대요. 우리 두 톱제가. 아, 둘이 약간 죽이 좀 잘 맞나 보네? 아. 오! 이 15렙! 야, 사황의 계산부 미쳤다. 꼈다. 도끼 꼈다. 도끼 꼈다. 도끼 맞나, 이거? 창봉인데요? 아니, 창봉이잖소. 도끼 말이요! 와, 이거, 야, 이거 아이템 종류 왜 이렇게 많냐? 근데 이걸로도 되나? 스킬이, 잠깐만. 이게 지금 막 필요 무기가 부잖아. 이게 도끼가 여기에 작동할 리가 없어, 이게.
그 무기로는 사용할 수 없는 초식입니다.
봐봐.
그 무기.
1갑자 5성 도끼 먹었다고? 야, 어디, 릭딜 어딘데? 내가 갈게. 나이스, 패왕의 정강부. 씨. 자, 이제 무기 바꿉니다. 와, 무기 룩 바뀐 거 봐라. 와, 이게 RPG지.
내가 일단 여기까지 해보고 제 평가가 내릴게요, 여러분. 이 게임은 내가 봤을 때 시대를 잘못하고 태어났어. 2005년에 나왔다고요? 괜히 와우를 만나서 존망했어요. 아, 존망까지는 아니라 망하기 좀 그렇지만 그 시대의 적대들이 너무 셌어. 이 게임은 시대를 잘못하고 나왔어. 아무튼. 와, 한치 앞이 안 보이니까 진짜 무섭긴 하다. 갑자기 보스몹이 때릴까봐. 설호 렙 얼마야? 23? 야, 씨, 아프다, 아프다. 야, 못 잡는다, 못 잡는다, 못 잡는다. 야, 야, 야! 아, 설호 보스라고요? 야, 니네 살았냐? 야, 우로보로스랑 아까 너네들 걔 보스, 너네, 얘들아? 얘들 조용한데. 야, 너네 설마 갔냐? 어, 우로보로스 있네. 오, 친구는?
축하합니다.
<laughs> 혼자 약 150개 빨고 서로 잡았단다. <laughs> 야, 나랑 같이 하던 애들 혹시 살아있나? 말소리가 들린 거 보니 살아있는 것 같구만. AI돈 6번.
없어, 다 죽었어.
야야, 일로와.
혼자야.
AI돈, 야, 여섯 번째 캐릭이야? 몇 몇이고? RF 온라인 넥스트. 오케이. 이갑자 4성이라고? 나 지금 얼마고? 나 이갑자 0성. RF 온라인 넥스트 니는? 저는 남만 야수 키우다가 57대 죽고 접었다가 방금 시작했습니다. 육성법 알겠네. 그냥 무조건 닥사야? 그냥 닥사? 오케이. 레벨 기준 몇 렙 몹 사냥하는 거 추천해. 15렙 때 30렙 몹을 잡았다고? 금수강초? 금수강초가 뭔데? 저 따라오시죠. 가자. 가자. 한마구가 하루에 한 번 줍니다. 금수강초. 1시간 동안 받는 피해 50% 감소. 옥수수 1000개 사라고? 나 그럼 사냥하러 가볼게. 아니, 제가 사실 이 게임이 해보니까 나름 디테일한 것 같아서 이제 하코 때려치우고 본서버 한번 해볼까 했거든요. 아니 근데 캐릭이 안 죽는데 뭐. 한번 죽으면 끝이긴 한데 뭐 죽어야지. 안 죽는데 뭐. 하코라서 재밌는 거 아니냐고요? 아니 근데 나 이 시야 어두운 게 너무 싫어. 이게 뭐 이벤트성으로 어두워지는 건 좋은데 뭐 힐링이 안 돼. 힐링이. 맵 보는 맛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문제는 뭐냐, 하코 서비라서 사람이 없어. 그냥 좀 형님들 만나면서 이제 대협 하면서 이제 좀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말 타고 평타로 해야 된다고? 왜? 탈것 방어력이야 그거? 아,
연소치가 올랐습니다.
말피는 어떻게 채우냐고? 레벨업하면 같이 차는 게 아닐까? 아, 영물 이거? 영물이 탈 것인가? 아, 이 옥수수가 말피구나. 아, 무슨 오토가 설정이 이렇게 디테일하게 잘 돼 있냐.
64%, 8%? 형님 이게 솔직히 끝입니다. 맞지? 나 갑자기 존나 재미없었어. 자사 돌리니까 갑자기 존나 재미없었어. 가자, 본 서버로. 장백 서버로 간다. 김현돈. 그래, 이래야 좀 밝지. 이게 훨씬 낫잖아, 그죠? 어, 얘는 그건가? 독고, 석장, 초보 도우미 아이템 세트, 내공 1갑자 내공 상승 기념 축하함, 확장 행랑, 템창, 초행패, 초행환, 캐릭터 체력과 기력이 동시에 회복된다. 1회 사용 시 최대 5만까지 회복 가능. 무한 체력 물약인가 보다. 봐라, 저 사람들 있죠? 그래, 난 이걸 원했어. 야, AI 돈하고 다 어디 갔어? 야, 따라와. 막 같이 해야 재밌지. 아까 걔 누구야? RF 온라인하고 막 하드코어 그만하고 이리 와봐. 이거 하자. <laughs> 아, 세계후 낭만 있죠. 지금 장난사절 태클은 차단합니다. 저 태클이라는 단어 정말 오랜만이네요. 제가 중학교 때 쓰던 단어거든요.
형님 그럼 익시반하고.
야, 8분 30초 후에 홀짝 맞추기 진행된다는데? 영웅전 관리인 NPC를 통해서 입장하세요? 저거 아니야? 행사 관리인 임혜진? 야, 봐라, 사람들 있잖아. 안녕하십니까? 혹시 아! 와, 낭만 다 뒤졌네. 와, 그래, 이게 게임이지. 야, 사파가 많은데요? 다 사파인데. 영웅전 관리인 NPC 못 찾겠다. 하던 거나 하자. 근데 게임 자체가 아재 냄새가 풀풀 납니다. 이 형님 아이디 보세요. 순아 단 둘이 살자. 앞뒤로 VV 박아주고, 여기도 보면 앞뒤로 WW 박아주고. 확실히 이게 세이클럽 감성이야. 제가 20년 전에 앞뒤로 왜 SE 이런 거 붙이는 거 있잖아. SZ하고 그런 아이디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요? 예. 아, 혹시 문파원이신가? 같은 정파입니다. 제가 오늘 처음 하는데 혹시 조언 좀 들을 수 있겠습니까? 구라치지 마세요. 진심입니다. 이거 처음 하는 사람 없어요? 누구시지? 정말 처음입니다. 저희 둘이서. 너희 사파지? 무슨 소립니까? 정파입니다. 안 통한다. 대형! 저희 성장 방법 좀 알려주시오. 적당히들 구라치다가 본캐 가라. 아, 이리도 우리 진심을 몰라주시오. 너희 무슨 문파야? 없습니다. 방금 시작했는데 어떻게 있습니까? 문파가. 문파네. 좀 믿으십시오, 대협. 우리 순혈 정파요. 순혈 정파부터가 구라네. 아! 야! 의심이 많구만, 의심이 많아. 대협.
믿어주시오. 그럼 내 캐릭은 스탯을 뭘 찍어야 합니까? 문파 없다 하지 않았소! 스탯만 알려주십시오. 돼요. 지능 만땅인 거 알면서 아, 올 지력입니까? 대묵기 역하네? 아니 모르니까 묻는 거 아니겠소. 솔직해집시다. 올 지력 믿고 가겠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이 게임 정파랑 사파랑 사이가 많이 안 좋나 본데요. 저렇게 경기하는 거 보니까 확실히 쟁게임인가 본데? 야, 근데 말 타고 공격할 수 있는 게임 진짜 많지 않은데요, 안 그래요? 야, 검은 사막은 말 타고 공격하는 게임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 않나? 아, 말박이 끝 아니야? 말 타고 막 지속적으로 사냥하고 이런 게 아니니까. 이거 직업이요? 도사 같은데요? 지금 제가 레벨 10 찍으면 지금 6이거든요? 10렙 찍으면 이제 직업 전직할 수 있거든요? 그때 되면 이제 마법 같은 거 쓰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배돈님. 오늘은 무슨 개 똥냄새 나는 게임을 하고 계십니까?
사과하세요. 똥냄새라니요. 사과하세요 빨리. 아니면 밴하겠습니다. 그럼 이 사람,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그러면 똥쟁이들인가요?
스파 꽃내 음세.
형님 악양으로 넘어가면 바로 up합니다. 아니, 여기서 그냥 10렙 찍고 가까운 데서 10렙 찍는 게 맞아. 참합 등급에 도달했다? 이거 뭐야? 뭐야 방금 경험치 이거 뭐야? 경험치 지급에 당첨되었다? 뭐야? 참합 시스템 뭐임? 오케이. 자, 1갑자. 자, 1갑자를 찍었기 때문에 이제 1갑자 내공 상승 기념 축하함을 열 수가 있고요. 이걸 여니까 B급 17, 20, 23 B급 줍니다. 그 다음에 뇌번 지서 이제 B급을 배울 수 있고요. 청풍 방어구함 이거 뭐죠? 오, 방어구 세트 주고요. 잠깐만. 야, 방금 뚝배기 끼는 거 이거 디아블로 거 훔친 거 아이가? 아니, 잠깐만. 근데 이게 오래됐습니까? 디아블로 2가 오래됐습니까? <laughs> 근데 솔직히 야, 이 사운드로 누굴 뺏겼다 할 수 있냐 솔직히. 그건 아니잖아 근데. 자, 다음 볼게요. 자, 이제 무공 뇌번 지서를 열게 되면, 무공서를 열게 되면 이제 기륜 부적을 날려 피해를 준다 스킬이 생깁니다. 그럼 이제 기륜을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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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은 다음에 스킬 슬롯에 두고요. 탭 잡고 기륜 버튼 딸깍 눌러주면 싹 찹! 아, 찹! 요런 느낌. 찹! 크리링 아니야? 머리에 기 모아서 쏘는데? 이 사람 아까 그 사람 아니야? 대협.
오랜만이요. 님 뭐해요? 사냥 중이요. 본캐 가시죠. 크크. 이게 본캐요. 이제 튜토리얼은 끝났잖아요. 10렙 찍었으면. 이제부터 무공수련, 무한사냥 이거만 이게 정답 아닙니까? 퀘스트 몇 개 있긴 있네. 이런 거 수행해야 되나? 진상조사. 가슴 박힌 시린 검에서 흐르던 피보다 가슴 아픈 것은 당신을 지키지 못하는 나입니다. 사랑한다는 말조차 기억하지 못할 햇살을 거두는 어둠이 짙어질 때 다시 눈물에 젖을 당신이 더욱 내게 아픔입니다. 이야, 낭만 좆된다. 전쟁터로 떠난 장군이 연인에게 보내는 편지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예.